처음 장사를 하려면 초기 비용이 필요한데요. 여러분은 장사 시작할 때 얼마나 들었나요?
삼천인가 내가 줬어요. 그리고 끝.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 기본으로 깔아야 되니까.
하지만 초기 투자금을 회수하기가 생각과 달리 쉽지 않은 게 현실이죠. 아직 초기 투자비를 회수 못한 상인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매출 이익이 크게 발생해서 투자 비용 회수로까지 이어진다면 장사 참 신바람 나겠죠?
어차피 이걸 파나 저거 파나 똑같이 돈은 남은, 남으니까 정직하게만 해요.
뭐 맛으로 일단 저를 믿고 손님들도 저를, 저도 이제 손님들한테 그, 그만큼 믿음으로 대하고 신용으로 대하고 하니까 또 찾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본전을 넘어 이익을 창출하는 대박 상인들의 노하우 따로 있지 않을까요?
장사를 하다 보면 투자 비용과 매출액이 일치하는 본전 찾기 순간이 옵니다. 이 시점부터 우리는 진짜 장사의 맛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가게를 안정적인 궤도로 진입시키기 위해 손익분기점을 빨리 뛰어넘는 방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대박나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매출 쑥쑥, 재미 톡톡. 안녕하세요. 보면 볼수록 돈이 되는 장사의 비밀 조현민입니다. 장사의 성패는 자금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장사 고수로 거듭날 특별한 자금 관리 비법, 지금 장사의 비밀에서 공개됩니다. 그럼 먼저 강사님을 모셔볼까요? 돈이 되는 정보만 쏙쏙 뽑아 짚어주실 분이죠. 회계사 손봉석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손봉석 회계사입니다.
네, 전통시장 장사를 얘기하는데 회계사님이 왜 나오셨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아요.
네.
장사와 회계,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일단 방송국에서 불러서 나왔고요. 왜, 왜 불렀는지 이제 제가 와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보통 장사하시는 분들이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장사를.
네. 그쵸.
그렇죠? 일하려고 장사하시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럼 돈 벌려면 돈의 언어를 알아야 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회계가 돈의 언어예요. 우리가 유식한 말로 비즈니스 언어라고 그러는데요.
음.
우리가 물건을 팔고 사고 비용을 쓰고 이런 것들을 다 숫자로 기록한 게 회계입니다. 그러니까 돈 벌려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돈의 언어를 알아야 돈을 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려면 회계의 기본적인 걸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매출은 손님이 가져오지만 이익은 회계가 가져온다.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장사에도 기술이 있어야지만 회계 마인드가 돼 있어야 돈을 얼마 버는지 아실 겁니다.
음. 네, 그렇다면 오늘 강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은 그래서 손익분기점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네.
예, 손익분기점은 내가 투자한 돈을 언제 회수할 수 있을까? 결국은 내가 원금을 회수하고 그 다음부터 돈을 벌겠죠. 자, 그래서 손익분기점에 대한 관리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손익분기점이 제게는 조금 어렵게 다가오긴 하는데요. 사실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거든요.
네, 강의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
손익분기점은 손익이 어, 나오는 시점을 얘기합니다. 시기를 얘기하죠. 내가 만약에 일억을 투자했어요.
어. 네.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벌었다.
음.
그러면 어, 일 년이면 한 이천사백 벌고요. 한 사 년 정도면 어, 원금을 회수할 수 있겠죠. 그 사 년을 우리가 손익분기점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렇군요. 이 손익분기점을 넘는 매출을 올려야 그때부터 이익이 생기는 거군요.
네. 네네.
네, 아무래도 전문 용어가 등장을 하니까 좀 어렵게 느껴집니다. 강사님 강의를 듣고 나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겠죠? 네, 그럼 강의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봉석 회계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손익분기점에 대한 얘기를 어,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장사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돈 벌려고 하는 거거든요. 장사는 뭐 비영리적 목적, 뭐 고용창출 이런 것도 있지만 일차적으로 돈을 버셔야 돼요. 돈을 벌려면 장사님들이 착각하는 게 손님이 많으면 돈을 많이 벌 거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돈을 버는 것은 내가 전체 어, 매출에서 쓴 걸 다 빼고 나머지가 사실 어, 돈을 벌었다 하거든요. 이걸 이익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사장님들은 보통 매출을 많이 일으키기 위해서만 노력하세요. 손님이 많으면 나한테 돈을 벌 거다. 그래서 어, 나중에 보면은 장사는 열심히 했는데 한 일 년, 이 년 지나 보니까 남는 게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이제 손익분기점 관리인데요. 손익분기점이라는 것은 내가 이익을 보기 시작하는 시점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익을 보기 시작하는 시점이 빨리 올수록 좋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빨리 오게 할 수 있느냐? 그거를 이제 어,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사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애들이 많아요. 애들이 어, 네 명인데요. 이남, 이녀입니다. 네 명 있는데 제가 첫째 때는 아버지로서 역할을 별로 못했습니다. 저도 이제 회계사면서 회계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는 사실 이제 소상공인이거든요. 저도 전문직이지만 어, 저희 말로는 그렇습니다. 페이퍼를 만드는 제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업을 한 이 년 정도는 굉장히 밖으로 많이 놀았습니다. 영업도 하고 뭐 새벽 네 시까지 맨날 술 마시면서 고객들 만나고. 그래서 이제 조금 전략을 바꿔서 어, 다른 식으로 사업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가족에게 신경을 좀 쓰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가족, 저녁과 주말은 항상 가족과 지내자. 이런 이제 원칙을 가지고 제가 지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에, 다니는 곳들 있죠. 가족들하고 뭐 관광지도 다니고 뭐, 어, 다른 곳도 다니는데 주말이면 가는 곳이 키즈카페라는 걸 많이 갑니다. 그 당시에 또 한창 한 십 년 전에 키즈카페가 굉장히 유행했는데요. 제가 갔던 이제 키즈카페는 보통 키즈카페하고 좀 다르게 돼 있어요. 보통 키즈카페 가면 엄마 아빠가 굉장히 힘들어요. 애들을 보고 애들 뒤치다꺼리하고 애가 울면 가서 봐야 되고 다치는지 안 다치는지 봐야 되고요. 또 아빠들은 애들하고 같이 놀아야 돼요. 그 좁은 정글 막 다니고 막 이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키즈카페가 좋긴 한데 부모로서는 어떻게 보면 노동의 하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독특한 키즈카페가 하나, 어, 생겼어요. 거기는 보니까 사장님이 그 부모와, 어, 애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키즈카페를 만든 거예요. 키즈카페에 갔을 때 부모들이 좀 편하게 만들자. 왜 그러냐면 키즈카페를 선택하는 권한은 누구한테 있어요? 애들한테 있는 게 아니고 부모한테 있는 거죠. 사실 손님은 애들이지만 그 결정권은 누가 갖고 있냐면 부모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키즈카페가, 어, 초점을 뒀던 건 부모들의 심리를 생각한 겁니다. 물론 애들도, 어, 놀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놨죠. 근데 부모들이 뭘 궁금해하고 뭐가 부족할까, 뭐가 힘들할까 보니까 애들을 봐야 한다는 거. 키즈카페에 가서 애들을 계속 보니까 부모들 힘들더라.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애들 돌보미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돌보지 않더라도 직원들을 써서 애들을 돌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냥 두 번째, 부모들한테 또 편리한 게 뭘까? 부모들이 앉아서 할 게 없잖아요. 애들 보는 걸 빼버리면 할 게 없습니다. 뭐 책이나 읽고 뭐 스마트폰이나 하고, 그 당시엔 스마트폰도 별로 없었거든요. 좀 지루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식당을 좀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와서 점심때쯤 와서 엄마들끼리 모여가지고 식사하면서 수다도 떨고 뭐 이런 환경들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진 거죠. 한 달에 매출이 한 삼, 사천씩 이렇게 떴습니다. 굉장히 장사가 잘 됐어요. 가면은 주말 같은 데 가면 대기표 받아야 하고요. 그래서 아우 정말 떼돈 벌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애들이 이제 좀 커가지고 어, 둘째가 좀 크면서 한 일 년 정도 제가 어, 거기 출입을 조금 이렇게 어, 뜸한 때가 있었는데 그때 사장님하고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장님 장사가 어느 정도 잘 되는지, 제가 이제 직업이 회계사니까 그런 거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장사 그냥 단순히 잘 된다 이런 걸 떠나서 얼만큼 잘 되고 비용은 얼마나 들어가고 마진은 얼마나 남는다 이런 것도 이제 꼬치꼬치 깨묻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보를 좀 보니까 사장님 나름대로 고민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출은 많아요. 손님들 많고 옆, 옆에서 장사 잘 된다는 소문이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도 외부 보고용으로는 장사 정말 잘 된다. 그런데 내부 통장을 보면 항상 돈이 없는 거야. 그 이유를 이제 분석을 고민을 하고 있었고, 아, 내부 어떤 자금 흐름을 제가 알면 제가 정확한 좀 진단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 카페의 어떤 이제 문제점을 보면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 일단 공간이 좀 넓어야죠. 부모님들이 많이 와요. 애들만 노-, 보내지 않고 부모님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한 오억 이상 이렇게 투자비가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래, 오억 들어간 것은 어떻게든 빚을 내든 어떻게 해서 이제 투자를 했을 겁니다. 한 달에 이제 매출 삼천이니까 거기에서 뭐 인건비 빼고 식재료비 빼고 임차료 빼고 나머지가 자기 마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에서 착각이 오는 거야. 이분도 만약에 어, 한 삼천 버는데 거기에서 비용이 한 이천 정도 나왔다. 그럼 천만 원 정도가 마진이 남는 거죠. 한 달에 천만 원 정도 버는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아니거든요. 왜 아닐까요? 천만 원 정도 벌면 일 년에 한 일억 이천 정도 버는 건데요. 투자비가 얼마 들어갔죠? 투자비가 오억 정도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투자비 회수하려면 몇 년간 장사를 해야 되는 겁니까? 한 오 년 정도 장사를 이 상태로 꾸준히 가야 투자비를 뽑는 거거든요. 투자비 뽑고 나서 그 다음 단계 오 년 후부터가 진짜 돈 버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오 년 전까지는 매달 천만 원씩 버는 것 같지만 사실 버는 게 아니고요. 아직 투자비를 회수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이 오 년, 이게 손익분기점이에요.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이 너무 긴 거죠. 오 년이면, 아, 오 년이면 원금 뽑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어떻게 할까요? 우리, 우리 이 그 장사하시는 분들 주변 상황을 보세요. 장사 좀 잘 된다 싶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환경이. 한 일 년만 있으면 옆에 동종업종이 쭉 생겨요. 음. 거기도 그랬던 거죠. 장사 잘 된다고 하니까 비슷한 어떤 키즈 카페들이 쭉 생긴 겁니다. 그럼 아무래도 손님들이 뺏기겠죠. 손님들은 어디 가요? 보통 신, 새로 생긴 데를 많이 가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일단 시설이 좋거든요. 음, 시설이. 그러니까 매출이 조금씩 줄어드는 겁니다. 그거를 한 이, 삼 년 전부터, 가게 오픈하고 이, 삼 년 전부터 그 상황을 목격하니까 사장님이 겁이 난 거죠. 자기도 시설 투자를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근데 이미 오억 투자한 원금 아직 못 뽑고 있어요. 옆에는 장사 잘 된다고 하는데 손익분기점이 아직 도달하지 못하고 있더라 이거죠. 저희가 장사하시는 분들이 고민해야 할 게 그겁니다. 어떻게 하면 투자비를 빨리 회수할 수 있을까? 손님을 어떻게 하면 많이 끌어들일까? 이 문제와 더불어서 같이 고민해야 되는 게 내가 얼마 투자비를 언제쯤 회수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빨리 하셔야 하고요. 그게 오 년이면 굉장히 길다 요즘. 두 번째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여기는 오므라이스를 하는 데인데요. 오므라이스 가게를 서울에서 좀 이렇게 한 일, 이 년 정도 트레이닝을 받아서 지방에 내려가지고 거기 장사를 어, 시작한 겁니다. 근데 투자비가 없으니까 이십 대 중반 여성이면 뭐 돈이 얼마 없겠죠. 그래서 아버지한테도 좀 빌리고 저축해 놓은 것도 좀 있고, 그다음에 형제하고 또 동업을 했습니다. 어, 돈이 없으니까 이제 지하에다 이렇게 가게를 좀 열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장사하신 분들 항상 고민하는 게 뭐야? 메뉴를 고민합니다. 뭐 어떤 메뉴를 어떻게 맛있게 팔까? 특히 음식 장사하신 분 그래요. 메뉴에 대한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걸로 어떻게 장사를 할지는 고민을 별로 안 해요. 장사란 건 돈을 벌기 위한 거지 메뉴를 개발하는 게 장사는 아니거든요. 그건 요리 연구가가 되셔야죠. 장사하신 분은 요리도 잘 만들었지만 그걸 돈으로 만드는 것도 잘 하셔야 됩니다. 이제 장사할 때 보면 가게를 계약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이 주방 시설을 하려면 그게 몇 천만 원 들어가거든요. 한 오천만 정도 들어갔다고 보고요. 그걸 투자해놓고 장사를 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가게, 이, 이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예, 보통 지하로 들어가고 골목 뒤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그, 그 점포를 이렇게 구하는 데 집중돼 있다 보니까 점포 계약에는 별로 이렇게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격만 맞고 위치만 괜찮으면 어떻게 해요? 계약을 하고 맙니다. 근데 계약을 이 년 한 거예요. 이 년. 일반적인 계약을 한 거죠. 건물주들은 계약을 잘해요. 자기네들이 이 건물을 오래 운영해봤기 때문에 계약을 단기에 해야 할까 장기적으로 해야 할까 이건 또 잘 압니다. 근데 계약을 이 년 정도 한 거예요. 거기가 장사가 좀 잘 됐어요. 이 년 동안. 장사 잘 돼서 어떻게 좀 확장하려고 하는데 건물주가 어떻게 나오냐면 장사 잘 되니까 바로 뭐예요? 뭐라고 해요? 건물주한테, 아, 저 장사하신 분한테. 보증금하고 월세 올려달라고 그럽니다. 이 년 동안 번 돈 사실 별로 없거든요. 이미 투자비 조금씩 회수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증금 올려달라고 그러니까 보증금 한 칠백 올려달라고 그러면 그 이십 대 중반 사장이 돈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만뒀어요. 음. 그리고 거기에 있던 주방 비품 이런 것들을 사실 그 몇천만 투자한 건데 그거 다 날리게 된 거죠. 음. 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건물 임차 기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 기간이 너무 짧으면 어떻게 돼요? 어. 나중에 건물주한테 휘둘릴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상가 임대차 보호법도 있고 이거에 대해 보호받을 수 있지만 그런 건물 임차 계약 기간을 몇 년 할까? 이 고민을 먼저 하고 가시고 법률적인 어떤 보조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사례도 보증금 사례인데요. 이건 헬스장 하시는 분이에요. 윤혜영 씨라는 사장님이신데 여기도 빈 건물이었는데 빈 건물 좀 외곽진이었는데 빈 건물에 헬스클럽을 들어갔어요. 건물이 다 하나도 안 차 있을 때, 어, 들어가서 건물주가 굉장히 좋아했대요. 처음에는. 이분도 이제 보통 그 계약기간 한 삼 년 정도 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헬스클럽 들어가서 그, 그 뒤에 건물이 다 이렇게 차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약국, 의사, 병원 이런 데도 이제 차기 시작한 거죠. 건물주가 한 이 년 있으니까 처음에는 헬스클럽이 들어오니까 이제 세가 나가니까 좋아했는데 나중에 병원, 뭐 약국 이런 게 차니까 생각이 좀 다 바뀐 거예요. 아, 여기에 다 병원, 종합병원으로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 딱 끝나고 헬스클럽 사장님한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어, 핑계를 댄 거죠. 헬스클럽에 보니까 너무 시끄러워서, 헬스클럽 좀 시끄럽잖아요. 너무 시끄러워서 옆에 민원이 많이 들어온다. 음. 예, 어, 끝나면 좀 저기 계약 기간 끝나면, 어, 업종을 변경하든지 아니면 나가줘야겠다. 이 헬스클럽은 사실 그, 그 사우나장을 굉장히 잘 만들었거든요. 윤혜영 사장이 다른 헬스클럽 보니까 사우나실을 좀 안 돼 있더라. 이걸 좀 캐치를 해가지고 사우나실에 돈을 엄청나게 투자한 겁니다. 근데 그 돈을 거의 일억 가까이 투자했는데 헬스클럽 바꾸면 사우나 시설은 못 갖고 가잖아요. 헬스 기계는 갖고 가도. 가지고 그, 그 돈을 날려버리는 그런 상황을, 어, 발생했어요. 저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투자비에 대한 개념입니다. 투자비. 내가 한 달에 천만 원 벌고 지출이 육백 가면 사백이 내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투자한 돈이 만약 일억이 있다면 이 일억에 대한 돈을 몇 년 동안 회수할 건가?
만약에 오 년 동안 회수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억을 오 년 동안 회수한다면 그 매년 일억을 오 년으로 나눈, 일 년이면 이천만 원이죠. 이천만 원씩 돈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오 년이 끝나면 그걸 다시 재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이천만 원이면 한 달에 한 백팔십, 백오십 정도 되는 거죠. 내가 천만 원을 벌고 육백이 돈이 나가면 사백이 남는 것 같지만 실제 내가 투자한 비용에 대한 감가상각, 이걸 감가상각비라고 그래요. 내가 투자한 것을 어, 수명으로 나눠서 매달 매달 그걸 지출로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투자비에 대한 돈까지 다 뺀 나머지 이익이 자기 이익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설명드린 것은 처음 장사할 때 내가 투자한 돈이 얼마고 이 돈을 몇 년 동안 회수할 건가. 그러면 그 연수 동안 나눠서 그 매달 매달 비용을 각각 돈은 안 나가지만 비용으로 잡아놔야 된다는 거, 된다는 겁니다. 그 비용을 회수하고 나서도 이익이 생겨야 아, 이 장사를 해서 내가 돈을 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장사를 처음 시작할 때 투자한 돈을 언제 회수할 건가, 이걸 손익분기점이라고 그랬는데요. 손익분기점을 어, 항상 생각하면서 장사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설명드렸습니다. 제 강의는 오늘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안양의 가장 큰 시장하면 이곳 중앙시장을 손꼽게 됩니다. 팔십 년의 긴 역사를 간직한 만큼 장수한 가게들로 즐비한데요. 이 시장의 한결같은 메뉴로 십삼 년 동안 장사의 맥을 이어온 터줏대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유독 단골 손님이 많다는데.
일주일에서 이주일에 한 번씩 와요. 치즈 돈가스도 사가고 그냥 일반 그냥 돈가스, 등심 돈가스 그런 거 한 네 장에서 다섯 장 정도 사가요.
잠깐 인터뷰하는 중에도 멈추지 않는 손님들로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보였는데요.
집에서 해 먹기에는 아무래도 재료비가 많이 들죠. 근데 여기서는 다 해주시니까 확실히 낫죠.
신선한 기름에 이렇게 튀겨서 가져가서 먹으니까 애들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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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천오백 원, 단돈 천오백 원. 싼 가격에 백년초, 카레, 등심 등 선택의 폭까지 넓으니 이것이 바로 돈가스 뷔페? 그나저나 사장님, 이렇게 팔아서 하루 매상 얼마나 올리고 계세요?
천오백 원 계산해보세요. 이천오백 개면 얼마인가. <laughs>
자, 자, 계산 들어갑니다. 천오백 원에 이천오백 장, 무려 삼, 삼백칠십만 원? 박보성 사장님의 대박 비결은 다름 아닌 돈가스 튀김 과정에 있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확한 튀김 시간과 불온도가 바로 그 비결인데요.
백팔십 도에서요 튀기는데요. 일 분 사십 초 걸립니다. 일 분 사십 초 정도 해야만, 그때 건져내야만 돈가스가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하지만 성공의 숨은 비결은 바로 주부들의 간지러운 속마음을 시원하게 긁어줬다는 사실.
아무래도 직접 튀겨주시는 거요. 집에서 아기 있는데 기름 튀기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성공 비결, 이뿐만이 아니겠죠? 제작진 맛의 비법을 찾기 위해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특플러스를 자랑하는 고기와 사장님이 직접 구한 빵가루까지. 가격은 파격적으로 저렴한데 품질은 최고. 사장님, 이렇게 장사해서 남는 게 있긴 있으세요?
돈가스를 싸게 파는 이유는 고기도 싸게 살 수 있는 거, 빵가루나 모든 식자재를 싸게 사야만 내가 또 저렴하게 팔아야 되니까, 어찌됐건 싸게 팔면서 많이 팔아야 될 입장이 되다 보니까 식자재를 모든 걸 싸게 사는 거죠.
직거래로 원가를 낮춰 정말 싼 가격으로 돈가스를 선보이는 박보성 사장님. 그런데 성공 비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이 팔리는 만큼 매입과 매출, 비용 등 관리할 게 무척 많은데요. 그렇지만 박 사장님은 항상 빠뜨리지 않고 장부에 꼼꼼히 기록해 오셨는데요. 이렇게 작성하기 장차 십삼 년. <gasps> 대단해요.
장부 정리를 하루에 매일 매입과 매출을 매일 적죠. 매일 요거 한 달 통틀어서 매출이 얼마면 매입이 얼마면 또 그 계산을 해야 되고, 매일매일 이렇게 적어야만 저희 또 하나의 성공의, 사업의 성공의 비율이지 않냐.
한결같은 마음으로 장사한 결과 박보성 사장님의 박리다매 전략은 장사 시작 단 일 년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어섰습니다.
고객들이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면서 서로가 자꾸 찾아주고, 어느 장사가 됐건 신뢰가 있어야 된다고 나는 참 그렇게 생각해요.
매입과 매출을 꼼꼼히 체크하며 우직하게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박보성 사장님. 투자 비용은 최소화하면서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크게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네, 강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의 중에 투자금을 걷어들이지 못해서 사업에 실패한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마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투자금을 회수하지 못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이 있다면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일단 회계는 기록이거든요. 자기가 장사한 거를, 어, 집에서 가계부 쓰시, 쓰시듯이 한 달 수익과 지출을 이렇게 꼼꼼히 쓰시는 겁니다.
네.
그런데 놓치는 부분이 투자비에 대한 부분은 안 쓰세요.
아.
내가 처음에 일억을 투자했거나 이억을 투자했으면 그거를, 어, 평생 쓸 수는 없거든요. 내가 뭐 일 년 동안 이걸 쓴다, 또 오 년 동안 쓴다 하면 그 연수로 나눠서, 어, 투자비지만 매달 매달 지출로 이렇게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음.
이걸 전문 용어로는 감가상각비라고 그러는데요. 용어를 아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아, 네.
투자한 것도 내용연수로 나눠서 비용으로 다 쓰셔야 한다. 그러면 진짜 한 달에 얼마 버는지를 아실 것 같아요. 일단 그 점만 좀 주의를 하셔도 손익분기점에 대한 개념이 명확히, 어, 이해되실 것 같아요.
네, 투자비를 지출로 기록하는 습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과연 어느 정도의 투자금이 적당한 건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투자금도 회수하고 또 장사도 잘 될 수 있는 적절한 투자금의 한계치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어, 자기 능력과 잘 잡아야겠죠?
네.
근데 투자비를 산정하실 때 보시, 보통 분들은 최대한 크게 하려고 그러세요.
<laughs> 음.
내 역량 범위 내 이 맥시멈으로 다 잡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규모, 돈을 빌릴 수 있는 규모, 이것까지 다 꽉 채워가지고 투자금을 잡으세요. 그게 삼억이면 삼억. 근데 투자금이란 것은 쓰기 위해서 투자한 게 아니고 벌기 위해서 하신 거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회수할 수 있는 능력이 이걸 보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기간으로 본다면 요즘 워낙 트렌드도 빠르고 좀 잘 되나 싶으면 옆에 다 가게들 똑같은 가게들 생겨버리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래서 트렌드가 보통 한 이, 삼 년 내에 투자비가 회수되지 않으면 아마 이 그 새로 재투자 비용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또 새로 생긴 이제 장사, 어, 가게한테 이렇게 좀 뺏길 수도 있고, 그래서 목표 회수 기간을 한 삼 년 정도 보시면 어떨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음. 네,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손익분기점을 넘어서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일반적으로 가장 중점을 둬야 할 것이 뭐가 있을까요?
투자비를 빨리 회수하려면 투자를 안 하시면 되죠. 그렇죠? <laughs> 투자를 적게 할수록 투자비를 회수를 적, 예, 시간이 좀 단축되겠죠.
네.
투자, 투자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만, 생각 외로 돈이 안 들어가고 사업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그러면 그걸 좀 빌려서 쓰는 방법을 좀 생각하고요.
오, 네. 네.
돈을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뭔가 이야기를 좀 투자하시고요. 아이디어를 투자하시고 이런 것도 시간 투자이기 때문에 돈 투자보다는 부담이 좀 적게 들거든요.
어. 네.
그리고 공간이나 사람을 쓸 때도 좀 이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면 돼요.
음.
그걸 내가 직원을 채용해서 쓰려고 그러면 굉장히 투자비 많이 들어가는데 관-, 여기에 대한 가치를 인식시킬 수 있다면 돈이 좀 적어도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네.
참여하는 사람이 많죠. 이렇게 투자비를 최소로 해서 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을, 이 아이디어를 좀 생각하시면 손익분기점이 굉장히 단축되겠죠.
네.
음, 아이디어가 중요하다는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보면 볼수록 돈이 되는 장사의 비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손봉석 강사님이 말하는 장사의 비밀 어떤 게 있을까요? 매출은 손님이 가져오지만 이익은 땡땡이가 가져온다?
네.
뭐니 뭐니 해도 돈이라고 또 현금이 있어야 진짜 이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맞기도 한데 제가 어, 이 만든 정답은 아니거든요.
네.
어, 네.
그럼 한번 공개해 볼까요? 아, 매출은 손님이 가져오지만 이익은 회계가 가져온다?
네. 예, 아까 제가 말, 어, 말씀드렸듯이 회계는 돈의 언어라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는지를 돈으로 기록한 게 회계니까 실제 내가 장사를 얼마 벌었냐는 회계를 통해서 알아야 되만, 숫자를 통해서 파악을 해야 되만, 해야지만 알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매출은 손님 수가 많으면 매출은 올라요.
어. 네.
근데 실제 그게 다 돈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쵸.
지출이 얼마 되는지 정확히 기록하고 얼마 남았는지를 파악해야 실제 돈을 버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이익이 나는 장사를 하려면 회계를 잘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두 번째 비밀을 살펴볼까요? 네, 투자의 땡땡보다 투자금의 땡땡이가 더 중요하다.
네.
네, 투자의 이것보다 투자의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오늘 강의 중에 투자금을 빨리 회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강조를 해주셨잖아요.
어, 이 문제가 두 문제네요. 이거는. 음. 네.
투자금의 빠른 회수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우, 정확하게 강의를 잘 들으셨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 제가 굉장히 걱정했거든요. <laughs> 먼저 엠씨를 이해해야 되는데 확실히 이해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지금 바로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한번 볼까요? 정... 네.
투자의 규모보다 투자금의 무엇일까요? 회수 시기가 중요하다.
네.
네, 여러 번 강조하신 것처럼 회수 시기가 중요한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사하시는 분들이 보통 장사를 크게 하려고 그러고 뭔가 처음 시작할 때 좀 모양새 있게 하려고 그러잖아요.
네.
이게 규모거든요.
음, 네.
규모란 것은 투자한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음.
조금 더 비싼 걸로 하고 싶어 하고요. 그런데 장사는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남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투자 규모가 커진다는 것은 내가 회수하는데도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일억 투자한 것보다 이억 투자한 게 훨씬 더 회수하기가 힘들겠죠.
음.
그래서 투자할 때는 규모보다는 내가 이 돈을 언제 회수할 건가, 이거를 어, 보는 것이 장사의 어떤 기술입니다.
그렇죠. 음. 네, 그렇군요. 오늘 자금 관리 첫 시간에는 손익분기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끝으로 이것만큼은 꼭 주의해라 이런 당부의 말씀 있으신가요?
어, 오늘은 어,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데요.
네.
어, 투자할 때 수입 지출을 한 달 수입 지출만 파악하지 말고 내가 투자한 돈에 대해서도 지출로 잡아야 된다. 이 말씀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자금 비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건가요?
다음에는 이제 지출, 수입 쪽은 대부분 잘 아세요. 근데 지출 쪽을 잘 모르시거든요.
네.
그래서 지출 관리, 또 비용 관리, 어떻게 하면 비용을 절감할까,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 네. 네, 지금까지 회계사 손봉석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익이 나는 장사의 비밀, 투자 규모는 적절하게, 그리고 투자금 회수를 우선시하는 현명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지출을 관리하는 비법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